안녕하세요. PROME AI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AI 도구가 뭘까요? 인공지능으로 예술을 만드는 생성기예요. 모든 종류의 예술 작품을 만들 수 있죠. 여기서 제공하는 도구들을 간단히 소개하는데요. 스케치 렌더링, 이미지 생성, 일관성 있는 렌더링 등이 있어요. 보시다시피 디자이너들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졌어요. 예를 들어 사진을 그림으로 바꾸는 것부터 실내 리모델링, 외부 리모델링, 건축가를 위한 인테리어 디자인까지 가능해요. AI 생성 기능을 모두 갖춘 올인원 도구예요. PROME AI는 다양한 AI 기능을 제공하는데 이미지 디자인을 개선하고 작업 효율을 크게 높이도록 설계됐어요. 여기 몇 가지 예시가 있네요. 스케치 렌더링, AI 생성기, 이미지 변형, AI 배경 생성기 등이요. 스케치를 제품으로 바꾸는 과정을 보여주네요. 건축 부분을 조금 보여줍니다. 심지어 비디오로 변환하는 방법도요. 비디오 품질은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시로 충분히 쓸만해요. 이미지로 일관성 모델 훈련도 가능해요. 시작하려면 로그인만 하면 됩니다. 구글이나 원하는 옵션으로 계속하세요. 보시다시피 PROME AI에 들어왔습니다. 이 도구를 사용할 준비가 됐어요. 여기가 시작 페이지입니다. 왼쪽에 AI 도구들이 있습니다. 일관성 모델, 디자인 템플릿 등이요.
PROME AI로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바꾸는 방법은 AI 도구에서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기능을 선택해요. 이미지를 고르고 이 배를 예로 들어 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까요? 다른 건 뭐가 있을까? 이거, 저거. 배와 물 사이가 눈에 띄네요. 물을 만들어 볼까요? 물은 쉬울 것 같아요. 이번엔 배를 만들어 볼게요. 특별한 지시는 하지 않을 거예요. 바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봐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재생 버튼을 눌러볼까요? 보세요. 사람 위로 날아가는 배예요. 정말 간단하죠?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PROME AI로 텍스트를 영상으로 바꾸는 방법 AI 도구 섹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텍스트를 영상으로 변환하는 곳이에요. 자, 간단히 텍스트를 입력해 봅시다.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넣으면 돼요. 예를 들어 AI라고 해볼게요. 제안 개선을 요청하고 스타일을 선택해요. 원하는 화면 비율도 정해줍니다. 그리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돼요. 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볼까요? 좀 이상하네요. AI가 이렇게 만들 줄은 몰랐어요. 그래도 간단하게 따라할 만하네요.